안녕하세요. 쉬운 집 구경을 시켜드리는 이지하우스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 포천시 선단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작은 방에는 이 종 가구가 들어가고 고급스러운 붙박이장이 배치되어 있습니다. 정말 아름다운 느낌의 중간방입니다. 안방만한 크기의 거실과 연결된 통창으로 개방감이 뛰어나네요. 안방은 고급스러운 왕실 느낌을 주는데요. 방 안에는 욕실과 넓은 드레스룸이 있습니다. 메인 욕실 또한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요. 거실은 사 인 가족이 사용하기에도 충분한 크기이고 통창과 서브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채광도 정말 좋습니다. 디귿자형 주방에 화이트 톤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데요. 바로 옆 넓은 다용도실이 있어 수납 공간도 걱정 없겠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